자, archeage 작곡은 생각보다 쉬워. 생각보다 쉬운 게 이 엔더블유씨라는 이 프로그램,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작곡을 하는 건데, 왼쪽에 있는 악보를 여기 엔더블유씨에 그대로 옮기면 거의 한 반절 이상이 끝난다고 보면 되거든. 보면은 지금 내가 어느 정도 그려놓은 게 있는데, 이 악보는 그 만화 영화 중에 뾰로롱 꼬마 마녀라는 만화의 악보야. 인터넷이든 어디든 자기가 원하는 악보를 구해서 악보를 준비해 놓고 그 다음에 엔더블유씨를 켜. 그래가지고 입력을 하면 되는데, 내가 지금 언제, 어디까지 입력을 했냐면은 삼십 번 마디, 여기 삼십 번 마디가 여기거든. 여기까지 입력을 했고 삼십일 번부터 한번 입력을 해볼게. 그러면은 지금 여기까지 됐지. 어, 그 상태에서 여기서 보면은 음표와 그 다음에 뭐 플랫 샵 이런 것도 지정을 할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기능표, 붙임표, 뭐 스타카토 이런 것도 지정을 할 수가 있는데, 이런 것들을 보면은 사 번, 오 번, 육 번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단축키가 있어. 그러니까 단축키를 이용하면 훨씬 편하겠지? 그런 단축키들을 이용해 가지고 팔 분음표니까 음, 플래시 붙었네. 그리고 이거를 이어주고, 그 겹음표 상태에서는 가장 위에 음만 하는 거야. 한번 계속 입력을 해볼게. 작곡이 어렵지 않아. 내가 곡을 만드는 게 아니고, 아, 잘못했다. 이거는 다 팔 분음표지. 그 다음에 사 분음표가 나오고, 그 다음에 앞에 샵이 붙은 것 같거든? 내가 보기에는. 그러면은 솔에 샵이 붙고 두 개에서 있고, 이거, 이거는 두 개 두 개씩 이어주지. 두 개씩 있는 거는 컨트롤 B야. 그리고 보면은 붙임줄이 있지. 이 뒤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뭐라 그래? 슬래시? 음, 슬래시로 있는 거거든. 둘 하나, 둘 하나 띄고 둘 하나 띄고 둘 하나 띄. 아이고, 잠깐만.
둘 띄고 붙이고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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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여기까지. 자, 그러면은 지금 <clears throat> 순식간에 세 개 마디를 완성했잖아. 한번 재생해서 들어볼게. 자, 이거 멜로디만 된 거지. 멜로디만 있으니까 화음이 없으니까 단조롭잖아. 그럼 밑에 있는 화음을 갖다 집어넣을게. 이게 악보가 잘 안 보이는데 대충 감으로 한번 해볼게. 이게 감으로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화음과 멜로디에 이 마디가 딱 맞아야 이 마디 안에 박자가 제대로 들어간 거거든. 그래서 하다 보면은 어느 정도 악보가 안 보여도 감으로 할 수 있게 돼. 지금 샵이 밑에 거에 붙어 있으니까 겹음표, 겹음표는 매, 위에 것만 하는 거니까 무시하고. 자, 보면은 지금 화음 세 마디를 입력을 했는데 마디가 딱딱 떨어지잖아. 그러면은 내가 제대로 입력을 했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러면은 입력한 것만 들어볼게. 아, 화음이 들어가니까 훨씬 더 풍부해졌지? 자, 그러면은 세, 네 마디만 더 입력을 한번 해보자. 간단해. 이거는 분음표는 엔터를 쳐가지고 입력을 해주면 되는데, 쉼표. 그러니까 이거는 무슨 내가 직접 작곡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악보를 보고 그대로 따라 옮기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별로 어려운 게 없어. 귀찮을 뿐이지. 하지만 내가 듣고 싶은 음악을 아키에서 내가 작곡을 할 수 있다면 마음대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뭐 이 정도는 할 수 있지. 지금 이분표 이렇게 이어 붙여주는 건 컨트롤 B, 그 다음에 붙임줄을 먹이는 거는 셀 입힌 다음에 슬래시. 지금 보면은 잘 입력을 한 것 같긴 한데 정확치 않을 수 있어. 혹은 화음을 넣어보면은 확실하게 알 수 있지, 잘 됐는지.
음, 저건 도, 저건 줄에 붙어 있고, 줄에 붙어 있고, 저거는 줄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것 같은데? 자, 그리고 이건 샵이 붙어 있네. 샵은 구 번이야. 이거는 음, 음, 맞는 거 오브라를 샵이 아래만 붙어 있는 것 같지? 들어보자. 괜찮은 음이 나왔는지. 음, Good. 이런 식으로 하면 돼. nwc 쉽지?